이전까지 AI 산업의 동향은 어떻게 하면 이 모델의 크기 자체를 키워서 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게 할 것인가에 맞춰져 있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면 이 늘어난 파라미터의 개수를 효과적으로 AI 연산을 수행하는 데에 활용을 해서 컴퓨팅 역량의 비효율을 줄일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삼성전자와 네이버에서 공동 개발을 하는 이 마하 원칩의 경우에는 엔피유 기반의 AI 가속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를 에프피지에이를 통해서 성능 검증을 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저는 이 마하 원칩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경량화 알고리즘, 그리고 두 번째는 엘피디디알의 사용을 통해서 소비 전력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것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엔비디아 지피유가 문제가 되는 이유가 뭡니까? 소비 전력이 크다라는 거잖아요. 지피유 그 칩 하나가 천 와트를 먹는다니까요. 말 다 했죠. 엔비디아의 대항마로 나오고 있는 엔피유 진영에서는 무엇을 내세우냐? 우리는 전기 먹는 하마 안 하겠다라는 쪽으로 계속해서 내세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논지의 정점에 에이치비엠이 아닌 엘피디디알을 사용하는 삼성전자와 네이버의 마하 원칩이 한가운데 중심에 있다라고 보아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만약 삼성전자와 네이버의 이 실험이 성공으로 결론이 나게 된다면 이젠 엔피유 플러스 엘피디디알의 조합이 하나의 대세로 자리 잡게 될 수도 있는 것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봐요. 물론 이거는 약간의 국뽕이 섞여 있는 것이긴 합니다. 자, 어찌됐든 마하 원칩은 전술했듯이 삼성전자와 네이버가 합작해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반도체 설계와 제조 기술력을 두루 갖추고 있는 삼성과 다년간의 AI 서비스를 통해서 소프트웨어 노하우를 쌓아 올린 네이버의 합작으로 시너지를 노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쩌면 삼성전자가 독자적으로 마하 원칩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네이버를 끌어들여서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것은 어쩌면 엔비디아가 구축했던 지피유 플러스 쿠다라고 하는 공식을 그대로 답습하기 위한 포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엔비디아 지피유의 최적화를 위해서 만들어진 쿠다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 엔비디아 왕국을 건설하는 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바와 같이 삼성이 제조하는 마하 원칩의 성공을 위해서 네이버가 개발한 경량화 알고리즘이 세트를 이루는 그림을 그려볼 수가 있을 거예요. 물론 마하 원칩은 네이버에만 독점 공급이 되는 판매 불가칩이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노하우를 쌓아 올린다라고 한다면 다른 데이터 센터 기업과의 콜라보를 통해서 더 좋은 성능의 칩을 만들어내는 것이 가능해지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번 마하원의 개발은 삼성의 하드웨어 제조 기술력 그리고 네이버의 소프트웨어 기술력을 판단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마하원칩에 적용될 것으로 보이는 이 경량화 알고리즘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보편적인 경량화 알고리즘은 중요도가 떨어지는 매개 변수를 제거하는 neural network pruning입니다. 이는 말 그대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냄을 통해서 모델 크기를 downsizing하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그림을 보시면 더 확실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pruning을 하기 전에 저렇게 엄청나게 많은 연산을 수행하던 매개 변수가 pruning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는 눈에 띄게 매개 변수의 수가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죠. 보다 정답에 가까운 매개 변수들을 추리고 추려내서 하나의 가벼워진 모델을 다시 만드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neural network pruning을 통해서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효과는 무엇일까요? 연산량 통제가 가능하죠. 보다 핵심에 가까운 답을 도출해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AI 연산에 사용되는 에너지와 시간도 더욱 단축될 수가 있겠죠. 이러한 삼박자의 장점을 두루 갖춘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 바로 neural network pruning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프트웨어에서 연산에 필요한 데이터를 한번 걸러주니까 연산에 활용되는 하드웨어 컴퓨팅 역량도 여유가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좀 더 적은 전력을 사용하면서도 순도 높은 연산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경량화 알고리즘의 customizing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세팅되는가에 따라서 마하칩의 성능도 좌우가 될 것입니다. 자, 다른 경량화 모델도 있는데요. Knowledge distillation 방식이 있습니다. 이 방식은 학습을 할 때 원본 데이터들을 일차적으로 축약을 해서 teacher 영역이라고 하는 한 영역을 만들어서 teacher 영역에서 선행학습을 시킨 다음에 student 영역으로 teacher 영역에서 곱씹어진 dataset을 넘겨서 학습하게 만드는 방식이 바로 knowledge distillation 방식이에요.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neural network pruning이 불필요한 영역을 가위로 잘라내는 작업이라고 한다면 knowledge distillation 방식은 학습 영역을 선생과 학생 영역이라는 두 영역으로 나누고 원본 데이터를 선생 영역이 한번 걸러서 요약을 해주고 이 요약된 데이터를 학생 영역이 받아서 최종 학습하는 형태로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은데요. 우리가 학습하고자 하는 dataset이 있고 네트워크 T가 있지 않습니까? 이 네트워크 T가 dataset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이 요약된 데이터가 네트워크 S, 그러니까 student 영역으로 들어가서 최종적으로 학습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두 종류의 소프트웨어 경량화 알고리즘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들 중 어떤 모델이 마하칩에 적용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둘 모두 어느 정도 불필요한 영역을 쳐낸다는 이 경량화 알고리즘의 기본 전제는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둘 중 어떤 방식을 택하더라도 컴퓨팅 파워에 대한 부담은 획기적으로 줄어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처리해야 될 dataset의 크기가 줄어들면 좋은 점은 굳이 고용량, 고성능의 메모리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쾌적한 연산이 가능해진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마하칩은 에이치비엠이 아니라 서버용 엘피디디알을 사용합니다. 물론 향후 마하칩의 개발 방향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경량화와 저전력에 초점을 맞추어서 엘피디디알을 마하칩의 메모리로 낙점하는 분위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HBM 대용으로 엘피디디알을 사용하는 이번 시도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AI 칩 시장에도 일대 변혁의 신호탄을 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마하칩이 판매 불가칩이라는 차원에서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다 라는 의견이 강하긴 합니다. 하지만 어떤 혁신적인 기술에 대한 성공 사례가 늘어나게 되면 새로운 기술 트렌드로 자리 잡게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하칩의 성공이 삼성에게 가져올 후광 효과를 기대하게 만드는 부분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 마하칩에 적용되는 하드웨어의 최적화를 위한 AI 경량화 알고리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요즘 하도 반도체만 강조가 되는 것 같고 이 하드웨어를 최적화시켜주는 소프트웨어는 한쪽 뒤편으로 좀 밀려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특집을 좀 준비를 해보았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최적화에 대해서, 이 경량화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또 다른 콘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제를 말하다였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